안녕하세요, 브라더모터스입니다. 오늘 시간은요, 이제 날씨가 많이 추워진 관계로 바이크를 이제 봉인하시는 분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겨울철 바이크 보관을 잘 할 수 있을까? 내 소중한 바이크를 어떻게 잘 관리하면서 보관을 할 수 있을까? 여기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들하고 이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잘 아시는 분들도 있지만 뭐 잘 모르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얘기를 뭐 어떤 시청자분들께서는 아, 다 아는 얘기야 라고 하실 수도 있겠지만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매년마다 겨울철이 되면 제가 이렇게 겨울철 바이크 보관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데요. 일단 제일 먼저 하셔야 될 게 기름통에 주유를 가득 채워 놓으시는 게 좋습니다. 요즘은 이제 예전에는 보통 쇠로 된 기름 탱크가 많이 나왔는데 요즘에는 이제 스포츠 바이크, 슈퍼바이크들이 알루미늄 탱크로 나오는 경우도 있고요. 그 다음에 뭐 GS 계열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다른 종류의 계열의 차들이 플라스틱으로 탱크가 되어 있는 차량들도 있고 그 다음에 쇠로 되어 있는 차량들도 있고 해서 이게 세 가지 종류로 나오는데 플라스틱하고 알루미늄은 부식이 조금 약하지가 않기 때문에 조금 낫지만 쇠로 된 이렇게 쇠로 된 기름 탱크 같은 경우는 기름을 가득 채워놓지 않으면 외부 온도와 이 탱크 내에 있는 이제 온도 차이로 인해서 수분이 유입돼서 이제 녹을 발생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주유구 모가지까지 찰랑찰랑 넘치게까지 주유를 가득 채워놓고 보관하는 것을 이제 권장을 해드리고요. 요거는 뭐 꼭 해야 된다 아니다는 아니지만 웬만하면 주유를 가득 해놓고선 보관하는 게 좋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일단 오랜 기간 바이크를 이제 저희가 보관을 이렇게 방치를 이렇게 세워놔야 되잖아요. 주행을 안 하고. 그러다 보니까 바이크가 최고의 상태로 만들어 놓으셔야 돼요. 그 최고의 상태라는 건 무엇이냐? 세차를 통해서 내 바이크에 묻은 오염 물질들을 다 제거를 한 후 보관을 해 놓으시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투어를 갔다 왔을 때 페어링에 맞는 버그, 벌레 있잖아요. 이 벌레들이 처음에 도장면이나 카울에 이렇게 붙었을 때는 쉽게 지워지는데 그게 며칠 지나고 몇 달이 지나고 또 몇 달이 지나면 굉장히 지우기가 힘들어요. 만약에 지웠다 하더라도 카울에 그 벌레 자국이 남아있는 경우들이 종종 있는데요. 그랬을 때는 이거를 지우려고 하면 팍팍 닦아야 되는데 그럼으로 인해서 카울에 이거를 지우기 위해서 날 수 있는 기스가 굉장히 많이 생기면서 하체 부분에도 오염물질이 많이 튀겨 있으면 오랜 기간 방치해 둘 경우 아무래도 알루미늄의 산화나 부식에 도움을 주기 때문에 바이크는 가장 쾌적한 환경으로 이렇게 다 깨끗하게 해놓고 나서 보관을 해 놓으시는 것을 이제 권장을 해드립니다. 내가 직접 손수 하체나 휠이나 체인, 외장까지 이렇게 다 세차를 하실 수 있으신 분들도 있겠지만 세차를 잘 할지 모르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매장 근처로 제가 소개를 해드릴 수 있는 샵을 세 군데를 소개를 해드릴 텐데, 저희 브라더모터스 바로 옆 옆 건물에 모토콤이라는 업체가 있고요. 거기에서 디테일링 세차를 하신 후 보관을 해 놓으셔도 되고, 김포공항 앞에 방화동에 카룩이라는 매장도 있습니다. 거기도 이제 디테일링 세차를 하기 때문에 거기서 세차를 하고 보관을 하셔도 되고, 영등포 쪽에 마스터 폴리싱이라는 매장도 있기 때문에 저희 가게 근방에 계시는 분들은 화곡동, 방화동, 그 다음에 영등포 이렇게 세 군데가 있으니까 저희 가게 근처에 계시는 고객님들께서는 그쪽으로 문의를 하셔서 세차를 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 장기간 바이크를 보관을 할 거기 때문에 뭐 최소 3달이잖아요. 12월, 1월, 2월, 3월은 시즌을 시작하는 달이긴 하지만 아직까지는 조금 춥고요. 그러다 보니까 배터리가 가장 큰 문제가 있어요. 배터리가 추우면 굉장히 빨리 방전이 되기 때문에 만약에 시트 밑에 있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지만 일단 시트를 탈거하고 마이너스 단자부터 풀어줍니다. 그 다음에 플러스 단자를 풀고, 탈거를 할 수 있는 경우면 배터리를 탈거를 해서 집에 조금 따뜻한 곳에다가 보관을 해 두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집에 충전기가 있으신 분들은 주기적으로 한 달에 한 번에서 두 번 정도 충전해 주시는 게 좋고, 만약에 배터리 충전기가 없다 그러면 배터리를 들고 자주 방문하는 샵에 부탁을 하시면 배터리 충전 정도는 그냥 서비스로 해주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충전을 하셔도 좋고요. 이것도 저것도 안 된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단자만 풀러서 보관을 해 두시면 아무래도 잔전류가 흐르지 않기 때문에 좀 더 오랜 기간 동안 방전이 되지 않게끔 보관을 할 수가 있는데요. 좀 요즘은 이제 개인이 충전기까지 갖고 계신 분들이 상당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충전기로 인해서 충전을 해주면 좀 더 좋다라고 이제 말씀드릴 수는 있는데, 충전기가 없으면 다니시는 샵에다가 의뢰를 하셔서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충전을 해주시는 게 배터리를 조금 더 오래 쓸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일단 이 세 가지고요. 그리고 바이크를 이렇게 그냥 보관하시는 것보다는 바이크 커버를 이용해서 외부의 공기와 먼지가 바이크에 붙지 않도록 이렇게 해서 밑에 하단부에 바이크 커버 같은 데 보면 하단부에 끈이 있어요. 끈을 이용해서 쫙 짜매 갖고 그렇게 보관하시는 게 좋습니다. 실내 보관을 하실 수가 있는 분들이 있고 이제 야외에다가 보관을 하셔야 되는 분들이 있는데, 바이크 커버는 공통으로 다 같이 씌워주면 좀 좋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네 번째, 엔진 오일 같은 경우 겨울철에도 타시는 분들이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난 12월부터 2월달까지는 안 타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오일 교환 주기가 다 됐다고 해서 오일을 교환하고 바이크를 보관해 놓으시는 것보다는 아무래도 오일 교환 주기가 다 됐어도 조금 오버하더라도 안 타실 거면 내년에 시즌을 시작하는 3월이나 4월에 엔진오일 교환을 권장을 해드립니다. 그리고 겨울철에 계속 주행을 하시면서 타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그러시는 분들은 엔진오일 교환 주기가 다 되지 않았더라도 한 500에서 1000km 정도는 일찍 교환하는 게 조금 더 유리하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 그 이유 중에 하나는 바깥에는 춥고 안에는 따뜻하다 보면 저희가 뭐 집 같은데 보일러를 많이 틀어놓으면 창문의 결로 현상으로 인해서 물기가, 수분기가 이렇게 많잖아요. 엔진 내부도 마찬가지로 뜨거운 오일이 이제 뜨거워져서 내부 뜨거워져서 있다가 이제 바깥의 공기가 차가워지면 그 안에서 수분이 생깁니다. 그로 인해서 이게 오일하고 이제 섞이게 되면 오일이 아메리카노 색깔을 띠고 있다가 이게 이제 커피믹스 색깔로 변하는데요. 그러다 보면 오일의 성분을 많이 잃어버려서 엔진이 윤활하는 데 있어서 도움을 주지 않기 때문에 최대한 내가 교환하는 주기보다는 조금 빠르게 교환하시는 거를 권장을 해드립니다. 그리고 요번 네 번째 같은 경우는 크게 다섯 번째 넘어갈 건데 크게 해당 사항은 되지는 않아요. 근데 일반적으로 타시는 분들한테는 크게 해당되지는 않는데, 서킷 주행을 하시는 분들은 보통 냉각수를 빼고 뭐 정제수나 물을 넣어놓은 경우가 많은데, 그럴 경우 외부에다가 보관을 하면 꽝꽝 얼어버리죠. 그래서 라지에타가 터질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냉각수를 넣어놓으신 분들은 상관없는데 간혹 가다가 서킷 주행을 하신다던가 그래서 냉각수를 빼고 물이나 정제수를 넣으시는 분들은 겨울철에 부동액으로 교환을 해서 넣어놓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바이크 타이어에 대해서 한번 더 말씀드릴게요. 요즘처럼 날씨가 이렇게 추운 날씨에는 하이 그립 타이어에 그립이 나오지가 않습니다. 타이어를 교환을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도 겨울철에 잘 안 타거나 조금만 타실 거면 좀 미뤘다가 시즌이 시작하는 3월이나 4월에 교환하시는 거를 권장을 해드리고요. 하이 그립 타이어가 장착된 바이크들은 시동을 걸고 주행을 하면서 5분에서 10분 정도는 상당히 조심히 운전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하이 그립 타이어들은 열이 받아야지 그립력이 형성이 되는데, 말 그대로 투어링 타이어들은 초반에 열이 빨리 받는 대신에 최고점의 온도에서는 그립력을 상실하는 경우가 있고요. 하이 그립 타이어들은 최저 기온에서는 그립력을 높게 발휘할 수는 없지만 온도가 올라갔을 때 그립력을 더 좋게끔 발휘하는 서로 성질이 정반대인 타이어이기 때문에 하이 그립 타신 분들은 항상 5분에서 10분 정도 바이크가 누워서 일어나는 시점에 스로틀 당기는 거를 조금 자제해 주시고, 바이크가 완전히 일어난 걸 보신 후에 스로틀을 당겨서 타이어에 열을 받친 다음에 주행하시는 거를 권장을 해드립니다. 이상 이렇게 바이크를 보관을 하시면 여러분들의 바이크를 좀 더 소중하게 아니면 손상 가지 않도록 이렇게 보관할 수 있는 이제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매년마다 겨울철이 되면 제가 이제 글로 맨 처음에 블로그나 이런 데다 포스팅을 했어요. 하지만 올해는 제가 유튜브를 시작을 한 관계로 영상으로나마 여러분들에게 바이크 보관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는데요. 이 영상 보시고 여러분들도 댁에서 바이크 보관할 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겨울철 바이크 보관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고, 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